유방암이 잘 보면 분명하게 보이는 그런 사진이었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판독이 돼서 온 적도 있고, 미세석회에 대해서는 더 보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정말 두 눈을 부릅뜨고 이제 찾아보면서 미세석회가 있는 것 같으면 확대 촬영해서 확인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, 막상 판독 의뢰를 해보면 미세석회를 못 찾는 경우가 꽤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절대 판독이 온 거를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지 않고 제가 꼭 일일이 확인을 합니다. 사실 뭐 그 판독을 보기 전에 제가 미리 저 혼자 보고 환자분들께 저는 설명을 해드려요. 그리고 정식 판독이 오면 거기에다가 제가 한 거랑 비교를 해봐서 이중 체크죠. 그래서 판독된 거를 고쳐서 여러분들께 결과를 보고를 해드립니다. 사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이중 판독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. 근데 필요하기는 하는데 유방외과여도 이 유방 촬영을 보는 게 사실 어렵습니다.